자, 약간 게임이 왜 이렇게 슬퍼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렇게 뭐가 튀어나와. 그럼 내가 여기다 메모를 하는 거야, 이렇게. 핫! 어. 이렇게! 아니, 뭐해! 밍. 자, 다음 단계예요. 뭐가 있을지 몰라서 일단 한번 죽어볼게요. 음, 여기 하나 가시. 한 번에 그럼 가서 여기도 가시. 이렇게! 헉! 이거 어떻게 가지, 이거? 피지컬로 가야 되나, 여기? 진짜? 됐어! 그러면 내 생각에는 여기 가시 있어서 일로 점프해야 될 듯? 바로 앉기가 무슨 말이야? 여기로 점프를 한 다음에 앉으란 말이야? 아! 안 되잖아! 아, 왼쪽 가서 앉으라고? 아, 진짜! 아, 나 피지컬 이슈. 아니, 마리오 해봤는데. 밍. 잠깐만, 저기 쟤 누구야? 아야, 쟤를 어떻게 하지? 자식아, 덤벼! 지금! Oh my god! Oh my god! 비상사태! 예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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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. 메모해놔. 무언가 여기에. 어. 아, 오케이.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. 자, 여기서 치고 빠지기. 좋아. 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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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. 바로 점프 점프. 바로 점프 점프. 어씨, 뭐해? 아, 이번 거는, 아, 오케이. 이거 타이밍 맞추면 돼. 나 잘해. 아, 개어려워! 하나, 둘! 하나, 둘, 셋, 넷! 아, 바로 뛰어야 돼, 바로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고무줄, 놀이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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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! 아, 이거 또 뭐야. 야야야야야야, 아씨. 낚이면 안 돼. 낚이지 마, 이거. 하! 같이 가!
야, 이 자식아! 미리 앞으로 점프를 해. 지금 점프해서 지금! 아, 가시가 사라져야지 점프를 하든지 말든지 하지. 썩을 놈의 게임. 지금! 지금! 빨리 가란 말이죠. 한시도 그 쉴 틈을 안 주시는. 아니, 뭐 어떡해. 여기에 여기쯤에 발판 생기니까 수그려야 되는데 가시가 아래 더 나와. 그래, 구멍 사이로 빠지는 건 맞는데 저 가시가 너무 빨리 와. 뒤에 있는 큰 가시가. 발판 올라가는 사이 여기로 들어가란 말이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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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내려가야지. 아니! 머리가 크면은 씨 행동이라도 빨리빨리 타게 하든가. 이 대두야! 잠깐만, 그러면 여기 올라와서 뭐 해야 돼? 이렇게 점프하면은 여기 머리 다 지금 하야꾸! 야! 얘를 타야 되나 보다. 오케이. 진짜 알았어. 진짜 알았다고! 같이 가야지! 아니, 요거 어떻게 무빙을 해? 앉아서 오른쪽 끝에 붙으면 된다고? 근데 여기 있는 거 피해봤자 어차피 난 다시 일로 올라와야 되는데 얘를 어떻게 피하냔 말이야. 오른쪽으로 가서 벽돌을 밟는 거지? 어? 오! 이걸 이해하기까지 해. 삼십 분인가 한 시간이 들었어. 고맙다. 밍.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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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개어렵네. 와, 나 진짜. 그만해! 그만하라고! 여기서 날 좀 꺼내줘! 그래, 나 야박해. 저, 이 게임이 날 너무, 나에 대한 기준만 너무 엄격해! 아, 진짜. 핫! 하! 아, 바로 점프 눌렀다고! 점프! 아. 왜요? 뭐야, 뭐야, 새, 새로운 스테이지요! 이 더하기 이는 사.
아. 어, 왜? 밍. 자, 이 더하기 이가 사가 아니라고. 이 아저씨는 뭐고. 사십이라고 왜? 왜 사십이야? 설명 좀. 사십이! 어, 맞았나봐. 뭐야, 보스전이야? 어, 어떻게 하라고. 아, 투명이 있네, 투명이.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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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한 번에 점프인가 봐. 오! 아, 나도 내 이름도, 내 이름도 써줘! 이 마시로는 오늘 이 거지 같은 게임을 포기하지 않고 깼습니다.
아저씨 나이 마흔두 세 반.
아, 근데 두 시간 반밖에 안 걸렸다고? 말도 안 돼. 나는 한 세 시간 한 줄 알았어, 저 게임. 엠잘쓰라 빨리 깬 듯? 하하! 그렇게 말해주면은 나도 착각한대.